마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서입니다. 오늘은 음, 별거는 아니고요. 그냥 요즘에 저 혼자 가지는 의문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은 혹시 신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시련만 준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할 때는 그래, 내가 못, 못 이겨낸 시련은 없다. 그러니까 그 전제는 맞는 거야. 이렇게 생각하, 생각했어요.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어, 요즘 들어서 그냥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이게 자꾸만 내가 제자리에 있는 것 같고 좀 무기력하고 힘이 안 날 때 어, 정말 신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시련과 고통만 주는 게 맞나? 혹시 그렇다면 아직 내, 나의 이런 한계에 대해서, 나라는 사람에 대해 잘 몰라서 이렇게 큰 시련을 주는 건가 싶은 거예요. 정말로 감당할 수 있는 시련만을 주는 거였다면 어, 고통스러워서 죽음을 선택하신다거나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 건가? 이런 생각도 들고, 오히려 그렇게 따지면 어차피 죽을 수 없으니 살아가야 하니까 사람들은 그냥 힘을 이렇게 주기 위해서 만든 말이고, 사실 이런 시련과 고통은 그냥 랜덤으로 <laughs> 주는 것 같아요. 운이 나쁘면 안 좋은 일을 겪고 진짜 복불복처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했어요. 이게 아무리 제가 아무도 탓하지 않고 긍정적으로만 사-, 생각을 하려고 해도 뭔가 저한테 주어지는 상황이나 이런 고통을 생각했을 때 세상 탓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, 저는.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지? 그리고 신이 정말 있다면 나한테 이럴 수는 없는데 내가 세상에 뭘 잘못했길래 이런 피해자 마인드? 그런 것들 계속 되새기다 보니까, 물론 그 안에는 제 탓도 있겠지만 저는 세상을 탓하는 만큼 저를 두 배, 세 배로 더 탓하거든요. 스스로를. 저도 탓하고 세상도 탓하고 신도 탓하고 그냥 모든 게 다 원망스러운 거예요. 음, 이런 게 자꾸만 멍하니 있다가 문득문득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긍정적으로 나의 고통들을 바라볼 수 있을까 좀 많이 고민하고 있는 요즘입니다. 어쩌다 보니까 뭔가 넋두리가 되는 것 같기도 한데, 아, 진짜 인생이라는 게 산 넘어 산처럼 고통 넘어 고통?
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항상 기쁠 수만은 없고 좀 힘들 때도 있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이런 어떻게 보면 철학적인 <laughs> 문제에 대해서 옛날에 삶의 의미에 대해서도 다룬 것처럼 이런 주제로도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내가 이 일을 감당할 만한 그릇이 되는 사람인가? 이런 고민도 있고, 제가 저를 과소평가하는 건지 신이 저를 과대평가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뭐 그거는 시간이 지나보면 알게 되겠죠? <laughs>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